안녕하십니까. 자산관리 전문가 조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주택연금, 이 주택연금이 뭔지 한번 좀 더 정확하게 한번 살펴볼 거고요. 왜 2월 달 안에 가입하는 게 유리한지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연금은요, 정확하게는 대출을 받는 겁니다. 예, 무슨 얘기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집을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받는데 목돈으로 받는 게 아니라 매월 연금 형식으로 받는다라고 해서 이름을 주택연금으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는 국가에서 보증을 하는 제도고요. 그리고 평생 동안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 조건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부부 중에 한 명이라도 만 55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남편이 56세고 부인이 49세다. 그래도 가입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부부 중 한 명이라도 55세가 넘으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요, 그 담보 맡기는 주택이 공시가격 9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공시가액 9억 원은 너무 빡빡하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이 공시가격 9억 원을 12억 원으로 상향하려고 작업 중입니다. 아직 법이 통과가 안 됐으니까 현재는 9억 원인데요. 향후에는 12억 원으로 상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주택연금의 장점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집에 계속 평생 거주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그리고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평생이 내 평생 또는 소유주 평생이 아니라 누구 평생이라고요? 부부 평생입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나 내가 사망해서 배우자가 계속해서 받을 때나 그 연금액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부부 평생 지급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실은 여기에 좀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주택도 사실은 상속 재산이잖아요. 그래서 이 연금을 부인이 평생 받으려면 그 자녀들, 즉 다른 상속인들이 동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거 실제로는 부부 평생 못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신탁 방식의 제도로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신탁 방식으로 계약을 체결하면 자녀 동의 없이도 부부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이 이거였죠. 내 주택을 딱 맡겨놨는데 예를 들면 5억짜리 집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계속 연금을 받는데 내가 그때부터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한 음식만 먹고 이래가지고 남편도 120살, 배우자도 120살 삽니다. 와, 그러면은 그동안 받은 금액이 5억 원을 훌쩍 넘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락이 와서 아이고 맡기신 거 다 받아가셨는데요? 이러지 않습니다. 내가 맡긴 가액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아가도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5억 원을 맡겼는데 1억 원만 받고 사망했습니다.
그럼 나머지 4억 원은 상속이 됩니다. 부부 다 돌아가신 다음에도. 그러니까 가입자 입장에서는 밑져야 본전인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연금 지급액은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첫 번째는요, 주택가격이 중요합니다. 주택가격이 올라가면 연금액도 가입 기준으로 올라갈 테고요. 가입자의 연령, 당연히 부부 중에 어린 사람 기준으로 이 사람이 몇 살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서 맡기는 금액과 연소자의 연령을 기준으로 이 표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대략적으로 한 3억 정도 되는 주택을 맡기고 70세가 연소자인 경우에는 대략 한 95만 6천 원 정도? 네, 요 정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왜 2월 안에 가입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주택연금은요, 세 가지 요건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가입자들이 앞으로 몇 살까지 살까? 즉 생존 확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대여명이 계속 늘어나면 더 오래 살 것 같으면 30년 나눠주면 될 줄 알았는데 32년 나눠줘야 되는구나. 그럼 연금액을 줄여야 되겠구나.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택 가격 상승률도 변수가 됩니다. 앞으로 주택이 연 3%는 오르겠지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이고 아니네. 한 2%밖에 못 오르겠네. 그러면 당연히 연금액을 줄여야 되겠죠. 이자율이 올라가면, 자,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이자율이 올라가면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유리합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사실상 뭐라 그랬어요? 대출이라 그랬잖아요. 연금 형식으로 대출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자율이 상승하면 연금액이 줄어듭니다. 물론 처음 가입할 때를 얘기하는 거고요. 일단 가입해서 연금액이 정해지면 이거는 죽을 때까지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3월 달에는 생존 확률이 늘어난다고 계산이 된 거고요. 주택가격 상승률이 낮아진다고 계산이 된 거고요. 이자율이 올라간다고 계산이 된 겁니다. 뉴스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뉴스에서 뭐라고 나오냐면요. 평균 1.8% 정도 하락할 겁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평균 얘기고요. 직접 내 케이스로 계산해 보면요. 거의 5% 이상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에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요. 막 사람이 지금 몰려가지고 실제 대출이 2월 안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2023년 2월 말까지 접수만 되면 2월 기준으로 적용을 해준다고 하니까 빨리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3월 이후에 월 지급금이 얼만큼 변하는지 나이와 주택 가액별로 그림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꼼꼼히 보시고 주택연금 2월 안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